할렐루야. 귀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우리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또 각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곁에 계신 분들과 우리 따스한 눈빛으로 또 멀리 계신 분들과는 우리 두 손 흔들면서 우리 반갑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언제 또 이렇게 손 흔들어 보겠습니까? 우리 이 시간에 우리 주변 보면서 이렇게 손 흔들어서 함께 교제 나누면 더 좋겠습니다. 확산세가 거세지니까 어떻습니까? 가까이 가기도 부담스럽지 않습니까? 밖에서 함께 식사하는 것도 좀 어렵게 되었잖아요. 그럼에도 늘 주의 은혜를 사모해서 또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또 각 가정에서 시간과 장소를 구별하여 예배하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예배하신 크신 은혜를 부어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어려운 때이지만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이기어 나가려고 힘씁니다. 어렵지만 더욱더 기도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2월은 선교와 교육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우리 교회가 선교하고 후원하는 우리 각 기관들, 또 교회들, 선교지를 위해서, 또 우리 교육부서 회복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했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3월은 우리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함께 마음 모아 기도하길 원합니다. 코로나19가 속히 지나가고 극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이제 대선이 얼마 남지 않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지도자가 세워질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 하나님 보시기에 정결한 민족 될 수 있도록 먼저 믿는 저와 여러분이 구별된 그 자녀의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그런 마음으로 우리 곁에 계신 분들에게 이렇게 위로하고 또 격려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도우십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도우십니다. 아멘이시죠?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도우십니다. 지칠 때, 낙심될 때, 삶의 자리에 그렇게 놓여 있을 때 여러분 가슴에 손을 얹고 지그시 눈도 감아보시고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도우십니다. 그렇게 고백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지금 한번 해볼까요? 가슴에 손을 얹고 지그시 눈도 감고 한 15초 정도 이제 하늘을 향해 좀 고개도 들어보고 그리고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지키시고 도우십니다. 아멘. 좀 평안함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잠들 것 같죠? <laughs> 우리 주님은 우리 안에 평안함을 주시죠. 세상에 줄 수 없는 참된 평안함, 위로함이 어디 있습니까? 주님 안에 있죠. 형편과 상황에 하나님의 평안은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평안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이 우리 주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그 은혜 가운데 우리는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고 나서 중풍병자를 고쳐주시고 백부장의 믿음의 요청을 들어 그 하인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니까 베드로의 집으로 들어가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 보니까 어떻습니까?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을 앓아 누워 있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을 앓아 누워 있는 것을 아시고 그 베드로의 집에 방문한 것이 아니라 고치신 그 이후에 가까이에 있던 베드로의 집에 잠깐 유하여 쉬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근데 방문해 보니까 어떻습니까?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을 앓아 누워 있는 것을 보게 되고 그 곁에 있던 무리들이 예수님을 알아보고 고쳐주기를 간청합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그 장모의 몸에 손을 대니 그 열병이 깨끗하게 나았다 말씀하는 겁니다. 앞서서 예수님께서 고치신 문둥병자는 어떠한 자였습니까? 율법으로 보면 부정한 자, 저주받은 자입니다. 백부장과 그 하인은 어떠합니까? 이방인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열병에서 고침을 받은 사람은 누구입니까? 여인입니다. 죄인도 이방인도 여인도 주님 앞에 나와 고침을 받았습니다. 당시의 사고는 어떻습니까? 파격적인 겁니다. 죄인에게 손을 대시는 것도, 이방인들을 구원하시는 것도, 여인을 동등하게 대해주시는 것도 충격적이고 놀라운 사건이라는 것이죠. 이처럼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주인이나 종이나 남자나 여자나 구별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들이 고침받는 과정을 보면 어떠합니까? 예수님께 나와 간청했습니다. 믿음의 간구에 예수님은 결코 거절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가 문둥병자이든지 이방인이든지 여인이든지 누구든지 예수 앞에 나와 믿음으로 간청할 때 예수님은 저를 만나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저와 가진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어떻습니까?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치신 것도 무리들의 간청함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는 간청하는 내용이 나와 있지 않지만 같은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을 보면 그 무리가 간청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1장 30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웠는지라 사람들이 곧 그의 일로 예수께 여짜온대. 누가복음 4장 38절도 같은 말씀을 기록하죠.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시몬의 장모가
중한 열병에 붙들린지라 사람이 저를 위하여 예수께 고하니.
아멘. 예수님께서 병자들을 고쳐주는 사건을 보면 예수님 앞에 나와 간청합니다. 그 믿음의 간구를 예수님은 결코 거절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무엇입니까? 은혜입니다. 그러나 그냥 하시지 않으시고 그 사람의 무엇을 보셨다 말씀합니까? 믿음을 보셨고 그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이것이 믿음과 은혜의 관계입니다. 믿음으로 구하고 찾는 자에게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이 시대라고 다를 것 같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이 믿음으로 간구할 때 하나님은 그 믿음의 간구에 은혜로 응답해 주십니다. 마가복음 9장의 말씀을 보면 귀신 들린 아들을 둔 아버지가 예수님께 찾아옵니다. 예수님은 믿음으로 나아오는 자를 결코 거절하지 않으신다라고 했습니다. 이 아버지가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께 요청하기를 무엇라고 요청합니까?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무엇이든 하실 수 있거든 도와달라는 것이죠. 이 아버지는 어떻습니까? 믿음의 간구가 아니라 막연한 기대감으로 가지고 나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앞서 문둥병자나 백부장과는 구하는 그 모습이 다르다는 것이죠. 이 아비는 아무래도 자신의 아들을 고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취해 보았을 겁니다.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취했겠죠. 민간요법을 찾기도 했을 것이고, 당시 용하다는 의원도 찾아봤을 것이고, 실력 있는 박수나 점장이도 찾아가 보지 않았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도 그 아들 몸에 있는 귀신이 쫓겨나가지 않죠. 그러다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감정에 호소하는 것이죠. 할 수 있거든 도와달라고. 인간적인 마음으로 감정에 호소하죠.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갈 때 이런 감정적인 호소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인정으로 하고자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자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뭘 말씀합니까? 믿음을 요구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나온 자와 소문을 듣고 감정으로 호소하는 자와 고백이 다르지 않습니까? 문둥병자가 부정한 자라 손가락질 받는 그임에도 불구하고 그가 예수님 앞에 나와 어떻게 간구했습니까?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놀라운 믿음의 고백이지 않습니까? 주께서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백부장이 하인의 병의 고침을 위해서 찾아왔을 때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내가 내 집에 가겠다 했을 때 주님이 내 집에 오는 것을 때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다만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면 그대로 될 줄 믿습니다. 놀라운 고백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귀신 들린 그 아들의 아버지는 어떻게 고백합니까? 인간적인 마음으로 호소하죠. 할 수 있거든 도와주소서. 그런 아버지를 향해 예수님께서 가르치는 것이죠. 마가복음 9장 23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아멘. 자, 막연한 기대를 가지고 호소하는 그 아버지를 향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믿음의 능력은 놀라운 겁니다. 믿음의 간구대로 주님께서 응답하실 것을 지금 선언해 주시는 것이죠. 욕심으로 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아시죠? 믿음으로 담대히 선포하며 그 믿음의 선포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그때에 합당할 때 응답해 주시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 아버지의 고백이 바뀌지 않습니까? 할 수만 있다면 고쳐달라고 했는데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다라고 가르쳐 주시니 그 고백이 즉시 바뀝니다. 마가복음 9장 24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곧 그 아이의 아비가 소리질러 가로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자, 소리질러 이제 간구하는 거죠. 내가 믿나이다. 내가 믿고 싶습니다. 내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것이죠. 우리도 신앙생활하고 예수를 믿는다라고 고백하지만 어떨 때는 믿음 없는 자처럼 우리가 말하고 행동할 때 있지 않습니까? 믿음으로 담대히 선포해서 확신도 받고 충만함으로 돌아가는데 돌아보니까 어떻습니까? 믿음은 온데간데 없고 의심이 되고 두려움에 불평과 원망의 자리가 될 때가 더 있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의 이 귀신 들리는 아들을 둔 이 아버지의 고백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내가 믿나이다라고 고백하지만 자신의 연약함 가운데 무엇을 발견합니까? 믿음 없음을 발견하죠. 그리고 고백합니다. 내가 믿음 없음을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옵소서. 나의 믿음 없는 걸 도와주옵소서. 나는 믿는다 믿는다 하지만 인간적인 마음으로 우리가 이렇게 벗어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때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결코 흔들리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이 아버지는 믿는다라고 고백하지만 자신이 없죠. 그러니 믿음 없는 것을 도와달라고 간청합니다. 이 예수님께서 저를 도와주지 않으십니까? 그 자리에서 저 아들에 있는 그 귀신을 내어 쫓음으로 인해서 믿는 자가 능치 못함이 없음을 우리 주님께서는 보여주십니다. 믿음의 간구가 능력이 됨을 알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할 수 있거든이라는 이 막연한 기도가 아니라 내가 믿습니다. 믿음으로 담대히 선포함으로 믿음으로 구한 것은 받은 줄로 알고 우리가 행하여 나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약속하셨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때 이 가나안의 거민들이 어떻습니까? 힘이 강대합니다. 자신들이 해결할 수 없죠. 근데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저들을 내 손에 붙였다라는 것이죠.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 두려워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승리를 보장해 주신 것이죠. 그리고 그 시작이 어떻습니까? 그 믿음으로 나가는 길을 놀라운 승리의 길로 바꿔주시죠. 요단강을 마른 땅처럼 건너게 하십니다. 그리고 여리고성을 맞이하게 되죠. 천연 요새 여리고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저 성벽을 허물고 차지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어떤 말씀을 주셨습니까? 6일 동안 하루에 한 바퀴씩 저 성을 돌고 7일째가 되는 날 7번을 돌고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큰 소리로 함성을 외치면 그 성벽이 무너지게 될 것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어떻습니까? 이해가 됩니까? 이해가 되지 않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고 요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을 보이라는 것이죠. 그 믿음 가운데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말씀대로 되게 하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믿어지십니까? 믿어지면 우리는 말씀대로 따라 행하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기다리면 되는 겁니다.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에 걸려서 병 낫기를 바라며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오지 않습니까? 엘리사 선지자가 나아만 장군을 쳐다보지도 않죠. 하인에게 말해서 요단강에 가서 7번 몸을 씻으라고 말합니다. 상식적이지 않죠. 불쾌할 수도 있죠. 하지만 어떻습니까?
그대로 행하는 것이죠. 한 번, 두 번, 여섯 번 씻을 때까지 그의 문둥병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요단강에 7번 몸을 담그고 씻을 때 어떻습니까? 그 병이 깨끗하게 치료되었음을 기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너희 믿음을 보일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믿음입니다. 믿음은 내가 처한 형편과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어려운지 쉬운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늘 변함없이 믿음으로 고백하여 나아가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해 결코 흔들림이 없는 믿음, 그런 절대적인 믿음을 우리가 갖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에서 우리에게 고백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같이 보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능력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향한 그 믿음이 능력이 되는 것이죠. 우리에게 능력이 있습니까? 아니죠. 내가 믿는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능력이 되시고 그 예수님께서 나를 통해 역사하시는 거죠. 우리의 무엇을 보고 역사하십니까? 우리의 믿음을 통해, 나의 고백을 통해 역사하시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쳐주셨습니다. 15절의 말씀을 보니까 어떻게 고침받게 됩니까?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갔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같은 말씀으로 기록하고 있는 누가복음 4장 39절의 말씀은 조금 더 정확하게 명확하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가까이 서서 열병을 꾸짖으신데 병이 떠나고 여자가 곧 일어나 저에게 수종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열병을 꾸짖으셔서 그 병이 떠나갔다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꾸짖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꾸짖으시는 사건이 몇 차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이동하게 될 때 큰 풍랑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제자들이 무서워 떨었죠. 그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바다를 꾸짖으셔서 잔잔하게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더러운 귀신 들린 자를 향해서 꾸짖으셔서 그 귀신을 내어 쫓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앞으로 될 일을 예고하지 않습니까? 십자가를 예고하시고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베드로가 무엇을 말씀합니까? 그러지 마옵소서, 그 길을 가지 마옵소서 베드로가 얘기하죠. 그때 예수님께서 저를 향해서 꾸짖죠. 그래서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그 더러운 귀신, 악한 사단마귀 궤계를 물리치실 때 예수님께서는 꾸짖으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제자를 위협하던 풍랑을 향해서도, 사람을 괴롭게 하시는 그 귀신을 향해서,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훼방하는 것에도 그 물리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죠.
이처럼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장모의 그 열병을 꾸짖으시는 것도 무엇입니까? 자신의 자녀를 괴롭게 하는 그 병마를 꾸짖어 내어 쫓는 것입니다. 이처럼 악한 세력은 하나님의 자녀된 자를 괴롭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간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 병마가, 사단 마귀가 결코 해하지 못하도록 지켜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그렇게 믿는 자는 예기치 않은 어려움의 문제를 만날 때 그 문제를 두고 낙심하기보다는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 믿고 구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의 간구를 통해서 그 만나는 어려움의 문제들을 이길 수 있도록 우리 삶의 자리를 조성하여 주시고 그 갈 길을 인도해 주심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열병을 꾸짖으시니 열병이 떠나갔습니다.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능치 못함이 없으신 분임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악한 사단의 세력일지라도 예수님이 꾸짖으시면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믿음으로 간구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놀라운 회복 가운데 서게 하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도 동일하지 않습니까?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는 믿는 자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믿습니다. 코로나19라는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가 그럼에도 주의 전에 나와서 예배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시간과 장소를 구별하여 영상으로 예배하고 기도의 골방을 통해서 하나님께 구하여 나아갑니다. 우리가 어려움의 마음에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 속에서도 여호와 하나님 의지하고 믿음으로 서고자 하는 것이죠. 그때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어떠한 형편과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셔서 이길 수 있도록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더해 주심을 믿습니다. 시대 어려움은 지나가고 극복될 것입니다. 이 어려움의 때 우리가 보일 것이 무엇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이 어려울 때 더욱더 증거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고침받은 여인이 어떠한 모습을 보입니까? 우리 본문 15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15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손을 만지시니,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 들더라.
아멘. 병의 고침을 받은 이 여인이 즉시로 일어나서 예수님의 수종을 들었다 말씀합니다. 직전까지 고열로 생사가 오고 갔는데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병마를 쫓으시고 그 몸에 손을 대니 깨끗이 치료함을 받아 수종을 들었습니다. 섬겼다라는 것이죠. 감사함으로 영광을 돌렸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역사는 놀랍습니다.
열병에서 고침받을 뿐만 아니라 문둥병도 치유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 하인의 병고침도 이루어지는 것, 이것이 믿음의 사건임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도 동일하지 않습니까? 죽을 병에서 우리가 기적처럼 나타나는 놀라운 일들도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해하거나 착각하지 말 것이 무엇입니까? 죽을 병에서 고침받아야만 기적의 사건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매일 숨쉬고 살아가는 이 모든 것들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일어나는 기적과 같은 사건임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더 구원받을 수 있었다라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 내가 지금 이 땅의 삶이 맞춰질지라도 천국 백성으로서 영원한 생명 가운데 거할 수 있다라는 것, 무엇과 바꿀 수 없는 기적과 같은 놀라운 일이라는 것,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을 믿습니다. 지금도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도 주시고 주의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가시는 그 은혜가 놀라운 기적과 같은 것이죠. 이 자리에 나올 수 있었던 것도 힘들고 어려운 삶의 자리임에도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믿음 지키려고 하는 우리의 그 삶이 정말 하나님 앞에는 기적과 같은 것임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이죠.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지 않으십니까? 우리 본문 16장 16절 17절 우리 두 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을 통해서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시죠. 그리고 다시금 산에 내려오셔서 이 땅 가운데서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고치는 사역을 계속해서 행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17절 하반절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기 위해서. 단지 주의 복음을 전하시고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고치는 것만으로 사역이 마무리되는 것이 아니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까지 내어놓는 그 십자가의 사건을 이루어가는, 구원의 사건을 이루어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사야서 53장의 말씀을 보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예언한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예수님께서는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우리를 주의 백성 삼아주기 위해서 대속제물 되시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셨죠. 세례 요한은 어린 예수님을 향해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무엇라고 고백합니까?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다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다 짊어지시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에게 말씀한 것이 무엇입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너의 모든 짐을 내가 대신 짊어지겠다 말씀하는 것이죠. 그게 죄의 문제일지라도 사망의 자리일지라도 예수님께서는 대신 짊어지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으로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실로 우리의 병을 고쳐주십니다. 육신의 질병뿐만 아니라 우리 영적인 문제까지도 모든 것을 다 완전하게 해주셨습니다. 이 나라 이민족도 능히 고쳐주심을 믿습니다. 우리 가정도 고쳐주심을 믿습니다. 우리 삶의 자리에 만난 질병 가운데 고통받는 주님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하는 연약한 그 심령 가운데도 주님은 온전한 그 은혜로 회복해 하시고 그 나아갈 길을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번 주 수요일부터가 성회 수요일로 지키게 되고 4월 16일까지 토요일을 제하고 40일을 우리 사순절기로 지키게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받으신 그 고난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고 주의 말씀의 그 삶의 여정을 우리가 마음으로 새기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대 어려움 앞에서 불평과 원망의 소리가 우리가 나아가는 것을 우리가 주의하고 그럼에도 주의 은혜를 기대하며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통해 어떻게 역사하실지를 우리가 바라보며 지금의 사례를 묵묵히 이겨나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고난이 지나가면 부활의 영광이 찾아오지 않습니까? 코로나19라는 고난이 지나가면 영광이 우리에게 예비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 영광을 위해서, 그 부활의 기쁨 가운데 참여하기 위해서 내가 조금 더 견디고 버티고 믿음으로 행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자리에 감사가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만나는 모든 염려의 문제를 다 주님께 맡기길 원합니다. 이 시간 선하신 그 손길로 우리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해 하시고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는 그 주님 안에 거하게 하시고 내 모든 짐을 다 내어놓게 하셔서 주님께서 온전케 하시는 그 은혜에 참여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예배자들, 주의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